봉황도 용도 다 없습니다. 긴꼬리닭이 있고 뱀이나 도룡뇽이나 있을까요? 독일에 사는 제자가 독일 라인강에 괴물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이냐고 선생님께 여쭈었습니다. 그 같은 괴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못 보았다고 하시는데 사람들이 보았다고 하며 거짓말을 하니 이제 그런 말은 그만 듣고 이 시대의 복음이나 들어보라고 하라고 하셨습니다. 1982년에 이미 선생님은 성경을 토대로 하여 깨닫고 우주의 행성 중 화성에 물이 있다고 말씀하셨다고 했지요. 1988년에 과학자들이 그제서야 비로소 우주에 물이 존재한다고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후 미국의 나사에서 우주의 물을 발견했습니다. 나사와 연합하여 UFO를 연구하던 구스트 렌지스 박사는 선생님과 이야기한 일이 있습니다. 그는 발토라는 외계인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발토 등 금성인들은 연예인 같은 인간의 몸을 빌어 나타났습니다. UFO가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여쭈었습니다. 1957년 3월 16일 금성에서 온 한 우주인이 UFO를 타고 미메 버지니아 주 알렉산드리아 외곽에 착륙했고 미 국방성으로 우승, 아이젠하워 대통령도 만났다는 극비 스토리를 출간한 렌즈스 프랭크 E. 스트레인저스 박사는 전미 최메이 UFO 조사위원회 창립자, UFO 조사위원 위원장, 캘리포니아 국제신학대학 총장 역임, 심리학, 신학, 범죄학 학위 보유, 55년 이상 UFO 현상에 대해 연구한 사람입니다. 선생님께서는 UFO는 확실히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분명 말씀해 주셨습니다. 차라리 외계인은 천사나 영들인 사람쯤으로 해석하는 게 더 이치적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우주에 물은 있다고 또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니, 우주선도 존재하지 않은 나라에 살면서 어떻게 우주에 물이 있는지 아냐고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치로 가르쳐 주셔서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을 미국으로 초청했지만 비행기 삭심용 200만 원이 없어서 갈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영동 코엑스 지하실 교회에서 120명이 겨우 섭리를 펼 때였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수많은 별들은 지구를 위해 인간을 위해 주신 배경, 액세서리에 불과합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는 고 하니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은 2000년이 되었을 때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온다고 했지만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선생님은 그 구름이 그 구름도 아니고 그렇게 오지 않는다고 70년대부터 지금까지 가르치고 계십니다. 알지도 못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제대로 아는 자들이 모두 하나하나 드러내고 성경도 확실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